사진 제공 유튜브 방시혁 대표 특별 출연 등 미공개 장면도 포함될 예정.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인사이트 김유진 기자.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방탄 지난해 십일월 극장 개봉
소년단의 스크린 데뷔작
Thank you for
이후
번 더 스테이지 더
using VoiceText.
전 세계 칠십여 개 국가 및 지역에서
무비가 오는 십팔 일 밤 열한 시부터
Please
이백만 명의
유튜브 오리지널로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관객수를 동원한 번 더
공개된다.
more information.
스테이지 더 무비는 방탄소년단의 공식적인 스크린 데뷔작으로 삼백 일간 진행된 이천십칠 방탄소년단 라이브 트릴로지 에피소드 삼 윙스 투어 현장을 담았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특히 열정적인 공연 장면들은 물론 열아홉 개 도시, 사십 회의 공연, 오십오 사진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사진 관객을
박찬하
sales support team for
동원한
기자 채널 번 더
using
성공적인 월드 투어의
스테이지 더 무비는
VoiceText.
백스테이지 현장을 밀착 취재했으며
영화 개봉에 앞서 유튜브 오리지널
Please contact our
세계적인
시리즈로
sales support
아티스트로 거듭난
먼저 선보인
team for more information.
방탄소년단의 노력과 성장 과정을 엿볼 수 있어
방탄소년단 번 더 스테이지 이하 번 더 스테이지를 총
This is a demo of
많은 팬의 마음을 사로잡은
팔십삼 분
VoiceText T T
바 있다.
분량의 영화로 재구성했다.
S.
기존 시리즈에는 없었던 내레이션, 멤버들의 스튜디오 인터뷰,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방시혁 대표의 특별 출연 등 풍성한 미공개 장면들이 공개될 예정으로 다시 한번 전 세계의 높은 관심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S.
한편 유튜브는 전 세계 이용자들에게 더 나은 시청 경험을 제공하고자 사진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번 더 스테이지 더
제공 유튜브 유튜브
Thank you for using
새롭게 선보인
프리미어 기능을 통해
VoiceText.
유튜브 프리미어 기능을 통해 공개할 예정이다.
십오 일부터 본편 공개 카운트다운에 참여할 수 있으며 오는 십팔 일 본편과 함께 공개되는 오 분 길이의 하이라이트 영상 또한 이용자가 실시간 라이브 채팅과 함께 감상할 수 있다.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S.
유튜브 에이피에이씨 오리지널 책임자인 네딘 질스트라 너딘 질스트라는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방탄소년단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선보일 수 있어 기쁘다고 밝혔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이어 이번 번 더 스테이지 더 무비 공개가 또 하나의 특별한 선물이 되기를 바란다고 덧붙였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